존나 웃기게 뛰네.
잘 들어. CIA 협력자의
출발하죠.
61년도에 장벽이 세워지자 볼코프는 러시아 패거리를 이끌고 동베를린에 진출했어.
놈은 유럽과 아메리카 일대에 있는 카르텔하고 연줄이 있죠.
무력화하면 페르세우스와 전 세계 연합조직을 약화시킬 수 있다.
오.
놈은 월척이야.
그리고 얘는 피라미지. 프란츠 크라우스. MI6 조사에 따르면 볼코프의 정보원이야. 내일 밤 볼코프와 접선할 계획이더군.
우반을 타고 동베를린에 침투한다. 벽 반대편의 폐승강장을 활용하면 돼. 거기서 도시로 진입하는 크라우스를 추적한다. 볼코프가 나타나면 죽이거나 생포.
오케이. 오. 벽 안에 벽돌. 1981년 동베를린.
장벽을 통과해서 동베를린에 들어왔다.
네, 독일이죠.
준비해.
베트남 다음은 독일이라.
애들러, 뒤차는 깨끗해요. 아무도 없어요.
열차에서 담배를 펴?
Ist es das?
얘네는 뭐 표시가 안 뜨네. 가자.
속도가 느려지자마자 나랑 같이 점프한다. 다크, 라자르, 다음 역에서 내려. 멜과는 크라우스를 쫓는다. 좋아. 속도가 느려진다. 시작하지.
오케이.
좋아! 시작한다!
우.
조심해. 동독 애들이 폐승강장 쪽도 순찰 돌고 있으니까. 빠져나간다.
오, 열차.
플랫폼의 경비.
소음기가 있다.
조용히 처리해.
에이, 진짜. 다 잡은 건가?
서둘러.
간지나게 해야지.
이쪽이다.
난 소음기 따위 쓰지 않아.
진짜.
무슨 일이야?
지하철에서 일하고 있죠. 신분증 있으니까 보여드릴게.
얼굴.
당신들 뭐야? 거긴 출입금지야. 당장 엎드려!
아, 잠깐, 잠깐. 진정들 하시죠. 내가 다 설명을 해드린다니까 그러네. 좀.
엎드리지 않으면 발컨.
지금이.
어,
잘했어. 얼른 정리하자.
여기에 숨겨?
크라우스가 이제 곧 검문소에 도착할 거야. 옥상으로 이동하자.
그래. 어이, 그냥 열려? 자물쇠가 있었는데.
아, 라자, 지금 거의 도착했다.
알겠습니다.
서둘러, 이쪽에. 거기 탐정 조심해.
어, 해가지고 저런 것도 있네.
경비 철저한 건 인정해줘야겠어. 검문소 잘 감시해. 크라우스가 언제 여기 올지 몰라. 카메라 꺼내서 크라우스 확인해. 쟤, 왜 이렇게 경비가 심한 거야? 크라우스가 검문에 걸리면 볼코프를 못 만날지도 몰라. 아닌데. 검문소 근처 저 서류 가방 들고 맞아. 크라우스. 따라와.
난 총을.
파크, 크라우스가 장벽을 지난다.
어머,
그쪽 상황은 어때?
얘 쏠 수 있나?
라자르하고 철수 지점에서 대기 중이에요.
알았어. 정보에 따르면 크라우스와 볼코프가 건너편 바에서 만날 거다.
총도 넣었네.
안에서 허드슨 연락책을 찾고 파란 우산.
안으로 들어가라고? 여기?
연락책은 파란 우산을 가지고 있다.
어우야, 이게 얼마만이니?
반가워.
크라우스는 내 오른쪽 너머에 있어.
오,
어서 오세요. 뭘로 드릴까요?
겁나 짜네.
베를리너 바이세로 하죠.
잘 들린다. 이제 볼코프 기다려.
허드슨이 알려준
경찰이 사방에 쫙 깔려있다고.
연락책 중 하나가 불씨 검문에 걸렸어. 여기서 두 블록 떨어진 곳에서 비밀 경찰들이 더 수색하고 있는 것 같아. 부탁 하나만 할게. 그 연락책은 고문을 못 버틸 거야. 우리가 구출하거나 일을 막아야 해. 여기 잡혀있어.
오케이. 내가 할 수 있는 게 있나 알아보지.
고마워.
볼코프는 베를린에서 얼마나 지낼 것 같나?
나도 모르지. 놈은 유령이니까. 많이 있어봤자 하루쯤?
저기 있는 정보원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지?
크라우스는 비밀 경찰이었어. 외모는 번지르르 하지만 타고난 킬러지.
준비해, 벨. 볼코프가 들어간 것 같다.
응.
볼코프는 어딨어? 당신 미행당했어. 일단 돌아가서 우리가 연락할 때까지 기다려. 약속은 다시 잡아야겠군.
어.
머리 붙은 건 우리한테 맡겨.
어.
벨, 문제가 생겼다. 경찰 두 놈이 바에 들어갔어. 거기서 나와, 당장!
망했어. 화장실로 가. 내가 시간을 끌게.
팀, 계획이 바뀌었다. 크라우스의 아파트 앞에서 만나자. 볼코프를 잡을 단서니까.
Ich wohne gleich oben den Platz da droben.
시간이 더 필요하겠는데.
Wir waren auf dem Heimweg.
일단 나 빼고 라자라와 파크랑 만나. 계획은 다시 알려주지.
그냥 NPC네.
어디요?
비밀 경찰이 현장을 이잡듯이 수색 중이야. 조심해야 돼. 상황이 나아지면 합류하지. 벨, 당장 파크랑 라자라한테 합류해. 이상.
제발 보내줘.
Ich untersuche das.
말했잖아. 그런 사람 아니야.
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근처 KGB 건물을 감시하고 있었는데 대체 왜 들켰는지 모르겠어. 철저히 주의해야 돼.
구출.
구해줘서 정말 정말 고마워. 나중에 꼭 연락해.
그냥 있네. 믿어주도록 하지. 오, 여기로 들어가면 됐구나. 아, 여기
나 참, 지금 그거 조용히 온 거야? 따라와.
윈 망했어.
조용히 해. 동네 사람들 다 깨우지 말고.
이미 다 일어났을 건데. 난 총 안 숨겨?
파크는 크라우스 집 맞은편 전자상가에서 대기 중.
응.
이 근처 소시지 맛집에서 하나 사다 줄까 했는데 벌써 문 닫았나?
소시지.
파크는 요 앞에 있어.
차가 진짜 옛날 차. 걔는 문 막 열고 들어간데 왜 나는 못 여니?
다녀왔어.
좀 전에 크라우스 집 앞에 차 한 대가 도착했는데 이 각도에서는...
주먹.
잠깐. 크라우스가 전화한다.
벨, 크라우스 확인해봐.
넌 어떻게 생각해?
볼코프가 원하는 게 그 가방인 것 같은. 추적 장치를 달자. 따라가면 볼코프가 나오겠지.
여기서 한 명이 크라우스 집에 잠입해야겠어. 크라우스는 아내한테...
그러니까. 파크, 여기서 우릴 계속 감시해줘. 되도록 시야 안에 있을게.
좋아.
응.
경찰이 전부 검문하고 있어. 조심해.
점프, 점프, 점프.
벨, 크라우스 아파트로 가. 벨, 크라우스가 장부를 작성하고 있었어.
여기구만.
한번 찾아봐. 크라우스는 아내한테 들키면 임무 실패야.
Hello.
아내는 필요하면 제압해도 되지만 크라우스는 볼코프한테 가야 돼. 이제 크라우스 집에 전화할게. 들어갈 준비해.
마치청. 안은 제압해도 돼? 안 따져. 따기가 있네.
잘했어. 이제 서류 가방 찾아봐.
여보세요? 잘못 거셨어요. 프레이야 아닌데요. 네, 그게 제 번호가 맞기는 한데. 저기요, 그러니까 친구분 여기 없다고요. 친구분이
당분간 조용할 거야.
예쁘게 생겼네. <laughs> 이!
에다, 혹시 내 우산 봤어? 나 이제 나가야 되는데.
이름이 에다야.
엄마, 나 이불이 없어졌어요.
무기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진짜 애가 있었잖아.
아, 이렇게 놓으면 안 돼? 왜 다 엄마만 찾니? 아니야, 이렇게 자면 부자연스러워. TV 보다가 잠든 것처럼 해야지.
크라우스가 사무실에서 나온다.
양치부터 해. 아빠 금방 갈게.
들키면 안 돼.
얘한테 마치 총 쏘면 안 좋은데.
눈치챘어야 했는데.
증거 수집.
아빠 다 했어요.
크라우스가 그 방에 들어갈 때마다 시야에서 사라졌어. 살펴봐.
오, 블랙라이트.
시간이 없어. 빨리 가방을 찾아.
문 못 닫, 아이. 얘 문이 없어.
아빠 거기 있어요?
네가 안 보여.
빨강색.
벨, 서류 가방 찾았어?
해가 축축대.
알겠어. 빨리 추적기 달고 거기서 나와.
무슨 소리지? 길 따로 있어? 오, 이런. 이제 어떻게 돼? 나 죽는 거야? 이번 임무 꽤 기네?
그래서 지금 아파트가 털렸다는 건가?
나도 몰라. 어떻게 자료에 접근했는지. 그래도 이렇게 대련했잖아.
그래, 그나마 다행이야. 페르세우스가 불을 켜고 찾고 있었거든.
페르세우스한테 내가 잡았다고 해줄 거지, 그치?
그레타, KGB를 너무 얕게 봤어.
아, 그리고
죽일걸. 오, 머리가 멋지시네.
페르세우스가 현상금을 두둑히 건너거든.
나한테? 족가 씨발. 오,
인연은 금방 끝내주지.
목을 꺾었어?
장난감 더 꺼내게 만들지. 다시 묻겠다. 누구 밑에서 일하나?
내가 입을 열 것 같아?
이거 아주 멍청이로. 이 상황에서도 자존심은 챙기겠다?
뭐야, 이렇게 하니까 여자가 된 건가?
넌 쓸모없어. 천상은 못 바꾸는 법이지.
오, 진작에 오지.
뭐야, 무슨 일이야?
날 안 죽이고 가다니.
다 죽여!
할란 팍.
가방은 내게 맡겨. 볼코프를 잡아.
볼코프를 먼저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뭐야? 가스통? 300발이나 됐어. 너 왜 얘 안 잡아?
아, 총알 아까워. 날 지켜, 애들아. 오, 못 들어가네. 너 몇 인지인데? 너 여기서 뭐해? 아, 증거라도 있을까? 스케이드.
볼코프는 저쪽으로 간다.
아, 치유진 뭐야?
벨, 처리해.
아, 쟤 우리 팀이야? 점수가 많으니까. 헐. 야.
넌 옳은 일을 했어. 페르세우스의 팔 하나를 자른 거야.
네? 생포했어야죠. MI6에서 캐내야 할 정보가 얼마나 많은데.
다 가질 순 없지. 아무튼 이제 동베를린을 떠야겠군.
응, 두자.
볼코프한테 얻은 정보로 우려했던 게 확실해졌다. 페르세우스가 동베를린을 통해 핵을 밀수했어.
아직 단정할 수는 없지.
아니, 확실해.
볼코프의 핵에 대한 정보와 관련된 암호화 좌표를 확인했습니다. 소련, 우크라이나 근방에 있는 무인 지역이에요.
공중정찰기로 알아낸 사실이지.
이 건물 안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을 알아내야겠어. 지원이 더 필요해. 우조와 메이슨이 키예프 쪽 정리하고 합류한다. 벨은 우조와 함께 이쪽으로 침투해.
오케이.
메이슨과 나는 퇴로를 준비한다. 통신은 파크가 담당하고. 현재로선 놈들 병력이 얼마나 되는지 알 수 없으니 최대한 신중하게 교전 여부를 판단하도록 해. 철의 장막 안쪽에 어떻게 생겼는지 구경해보자.